주님 메시지. 사랑하는 신부들아, 오늘은 너희가 나를 향하여 부르짖었느냐? 너희가 나를 구하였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하였느냐? 신부들아, 그리운 나의 신부들아, 내가 너희 목소리 듣기를 원하노라. 나를 향한 너희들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구나. 신부들아, 너희가 언제까지나 나를 사랑할 것이냐? 영원토록 나를 사랑할 수 있겠느냐? 내가 너희를 영원토록 사랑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희가 나를 애타게 그리워하느냐? 너희가 신부로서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었느냐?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신부들이 되었느냐? 말씀하시노라. 주께서 신부 단장할 시간을 넉넉히 주셨노라. 이제는 너희가 나를 만나야 할 시간이 다 되었나니 마지막 최종 점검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잘 예비되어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하시기 원하시나니 준비된 시간이 다가오는구나. 나도 준비되고 너희도 준비가 되었나니 이제는 만나야 하리라. 영원한 만남, 즐거운 만남, 헤어질 수 없는 영원한 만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구나. 우리가 이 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느냐. 이제는 만나야 하리라. 악이 심판받아야 할 때가 왔노라. 악이 하늘에 사무쳤구나. 하나님께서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때가 되었구나. 의로운 자들은 주를 만날 것이라. 잘 예비되어 있는 자는 기쁨으로 만날 것이라. 아무 두려움 없이 그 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 너희 머리를 들라. 주께서 오시리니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으라. 신랑 예수께서 한밤중에 오실 것이니 깨어 있어라. 졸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기도하고 있으라. 성령께서 너희를 홀연히 변화시키시리니 성령께 사로잡힘을 받을지어다. 너희 모든 육신의 생각을 주 앞에 굴복하고 악한 모든 것들을 청산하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로 준비되어 있을지어다.
주의 기쁨, 주의 사랑하는 신부들, 내가 찾는 백성들이 될지어다. 시간이 없다. 주께서 곧 임하실 것이니 잘 준비되어 있을지어다. 귀를 기울여라. 하늘의 천사들이 나팔을 불 것이니 너희 영이 그 소리를 듣기 원하노라. 마지막 나팔이 언제 울릴지 긴장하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샬롬. 아멘.